집에서 혼자 손질이 잘 안 되셔서, 아, 똥손이어서 드라이를 좀 쓸 순 있고, 아, 잘 못 써요?
네, 똥손이요. 잘 못 써요. 네.
그쵸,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?
네.
아, 진짜. 은영 씨가 머리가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면
네. 네.
좀 보시기에 얼굴이 더 안 살아요.
네. 네.
요새는 약간 테슬처럼 이렇게 플랫하게 살짝 뻗게 해서 이렇게 하지 좀 엣지 있어 보이잖아. 두상 성형도 돼야 돼.
네.
여기가 너무 죽으면 안 예쁘죠?
네.
여기를 우선 다 잘 살려야 돼, 말릴 때. 드라이는 있으시죠?
네.
수분 5%에서 10%면 이게 만졌을 때 물기가 있나 없나?
네.
이 정도야. 지금 이 정도면 한 30% 정도 돼요. 그러면 5%까지 그냥 막 말려. 막 말리되 방향은 이 반 갈라서 앞쪽으로 말린다
네. 네. 네.
는 느낌으로. 그 앞머리도 뿌리가 이렇게 휘어 있잖아요.
네. 네.
요것도 약한 바람으로 얘만 이렇게 잡아. 그 다음에 이 노즐의 끝부분 이걸로 살짝 한 2초 좀 당김 있죠?
네. 네.
이렇게 잡으면 뿌리가 잡히죠.
네.
얘도 2초.
네.
한 군데를 너무 이렇게 지지면 얘가 그대로 픽스가 돼버려요.
네.
그래서 항상 좌우로 미지근한, 이렇게 지지면 뜨겁잖아.
네.
이렇게 흔들면서 좌우로 고정 안 되게.
네.
제 기준에 딱 만져보시면 이 정도가 5%예요. 물기가 있을랑 말랑, 없나? 이 정도. 근데 이게 약간의 가열을 했을 때 세팅하기가 가장 제일 좋아. 우선 스타일링 전에 좀 원하고자 하는 두상 성형 볼륨 있잖아요.
네. 네.
거기를 먼저 띄어놔야 돼요.
네.
세워야 될 부분이 여기잖아요. 여기서 패널이 그 최하단 잡고 손으로 이렇게 밀어요.
네.
이 두피 온도 느끼시면 미지근 뜨끈하죠?
네.
요렇게 5초. 그럼 요만큼이 살잖아. 요걸로 쌓아가는 거야. 테트리스처럼.
음,
5초. 이 수분감 5초가 딱 되니까 뽕 살죠.
네.
그럼 요만큼만 띄어놔도 한 거와 안 한 거는 되게 다르죠. 보이세요? 뭐 아무 리액션이 고장난 거야? <laughs> 이거 되게 많이 떴잖아.
근데 많이
그죠?
우와.
판넬 얇게 잡고, 너무 가까이 하면 수증기 때문에 두피가 딜 수도 있으니까 약간 한 띄고 이것도 쌓아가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너무 위에 golden point, top point까지 가면 이 자국이 보이니까
네. 네.
그 하단까지만. 제가 말했듯이 이렇게 동그래지면 막 귀엽고 막 이런 느낌은 있지만 좀 이렇게 엣지 있고 막 이런 건 없잖아.
네. 네.
그럼 여기다가 바람을 쐬는 거야, 엣지를.
네.
편하게 이렇게. 미지근 뜨끈하죠?
네.
이렇게 5초 있다가 살짝 마발 이렇게 다시 살짝 펴주고. 자기가 한번 봐봐요.
네.
아까 안 만졌을 때랑 만졌을 때랑
네.
느낌이 진짜 다르잖아. 그죠?
오.
근데 자기는 원래 요만큼 더 턱선 위로 자르는 게 훨씬 이뻐요.
네. 더요?
그럼요.
더 자를까요?
어?
더 자를까요?
뭐? <laughs> 아, 진짜 이랬다 저랬다 지금. 어? 머리 자르러 와서 스타일링 한다 그러고.
잘라야겠다, 잘라야겠다.
나중에.
아, 나중 없지.
저 지금 신뢰가 엄청 쌓였는데.
아, 아까 그럼 신뢰가 없어서 이거 한 거야? 야, 나 손님 많다니까. 나 뭐 손님 끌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라니까. 아, 이거 뭐, 매출 까드려?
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아까 믿어 못 믿어였구나. 아, 네, 더 자르기 싫다, 더 자르기 싫다. 알았어요. 그럼 스타일링 이제 배웠으니까 잘라봅시다.
역대급 역으로 하는 방송이야.
우와, 좋다.
역으로 하는.
아, 많이 안 잘라.
네.
이 질감만 좀 내는 거예요.
네.
아까 가운데 부분이 너무 둔탁해서 이렇게 포인트 커트로. 믿어 못 믿어?
믿어요.
오케이, 가자.
믿습니다. 믿습니다.
<laughs> 아, 갑자기 up되네.
네.
아무리 플랫 컷이고 뭐 tassel cut이라고 해도 이 머리 특성에 맞게 좀 잘 날아갈 수 있게 잡아줘야 돼.
네.
집에 가서 또 인형 들고 <laughs> 찌르는 거 아니지?
아니에요.
<laughs> 봐봐봐. 진짜 그 조금 차이인데 다르지? 완전 좀 뭔가 되게 생기발랄해지지 않았어?
상콤해.
어?
더 상콤해.
우는 거야?
아니, 걱정해가지고.
<laughs> 이제 제가 드라이를 딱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.
네.
예. 막 머리가 변해가는 게 빨리빨리 보이니까 신기하죠? 프로의 냄새가 좀 나죠?
네.
<laughs> 저는 이 질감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?
저도요.
네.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진짜로 이게 촬영이 아니라,
진짜요?
타이트하게 저희.